안녕하세요. 소피아예요. 저는 운동을 자주 해서 땀을 많이 흘려서 샤워하면서 머리를 하루에 두 번 이상 감는데 최근에 너무 머릿결이 안 좋아져서 전문가한테 상담받아 보니 머리 말리면서 드라이어와 고데기를 잘못 쓰고 있었더라고요. 최근 유행하는 고가 헤어 관리 기기를 사서 쓰는데도 이래서 너무너무 억울했는데 머리 관리하는 안 좋은 습관을 고쳤더니 머릿결이 다시 좋아졌어요. 저랑 비슷한 상황인 분들께 정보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드라이어를 머리에 거의 붙여 쓰는 게 안 좋더라고요. 이러면 두피는 뜨겁고 머리카락은 마르다 못해 구워지는 상태가 돼요. 최소 15cm 이상 거리 두고 한 곳만 오래 쏘지 말고 계속 움직이면서 말려야 두피랑 모발이 덜 상해요. 둘째, 젖은 머리에 고데기 최악이래요. 물기 남아있는 상태에서 200도가 넘는 고데기를 대면 머릿속 물이 순식간에 증기로 팡 하고 끓으면서 모발 안에 거품 구멍이 생겨요. 한 번 생기면 되돌리기 거의 불가능한 손상이래요. 수건으로 충분히 물기 빼고 드라이로 80, 90% 말린 다음에 열보호제 뿌리고 고데기 들어가는 게 좋아요. 결론은 얼마짜리 기기를 쓰느냐보다 온도, 거리, 습관이 머릿결을 좌우해요. 만약 어떤 제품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전자랜드 뷰티존에 방문해서 뷰티존 매니저님께 모발 타입 얘기하면서 같이 골라보세요. 현재 내 모발 손상도엔 어떤 온도가 안전한지, 어떤 제품이 건조 습관과 잘 맞는지 구체적으로 도와드릴 거예요. 여러분도 얼른 전자랜드로 가보세요.